안녕하세요. 이스탄불에서 한 달 살기 하고 흑해를 따라 육로로 조지아 바투미에 왔습니다. 바투미에 도착해서 2박을 묵고 오늘 드디어 퇴실하는 날이에요. 숙소 도착해서 너무 충격받아서 숙소를 못 찍었다가 퇴실할 때 찍었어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넓게 있고요. 거실 지나서 주방으로 가면 주방 도구도 되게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은데 서랍 안을 보면 되게 지저분해요. 지저분하다 못해 안에 양파도 있고요. 찬장에도 냄비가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코팅이 다 긁혀 있어서 사용할 수 없는 냄비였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면 이건 제가 먹다 남긴 게 아니라 원래 다 들어있던 거고요. 콜라 페트 안에 투명한 음료가 들어있는데 아마도 차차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알 수 없는 먹다 남은 여러 가지, 그리고 뭐가 이것저것 되게 많아요. 화장실로 가면요, 안쪽에 걸레통에 걸레 빤 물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화장실에서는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여기는 작은 방이고요. 이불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옷장 같은 곳에 뭐가 많이 있는데 다 개인 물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서 거실 지나서 큰 방에 가면 큰 방은 그래도 좀 정리가 잘 되어 있었고요. 여기는 부킹닷컴에서 예약을 했고 2박에 168라리, 1박에 42,000원 꼴입니다. 퇴실하는데 엄청 신났습니다. 두 번째 숙소 이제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숙소가 너무 힘들었어서 <laughs> 두 번째 숙소는 좋은 건물로 그냥 잡았어요. 좁더라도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것들 있고요. 이런 거 어느 정도 조금씩 되어 있습니다. 앞전 숙소보다는 조금 부족하지만 사실 식기나 이런 것도 많은 게 필요 없이 딱 필요한 것만 있는 게 좋거든요. 앞전 숙소는 뭐가 엄청 많긴 많은데 뭐 쓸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뭔가 이렇게 좀 쓰고 싶지 않은? 이번 숙소는 원룸입니다. 그래서 TV랑 침대, 작업할 공간으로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 이렇게 테이블 작은 거 하나 있고요. 베란다. 여기는 사실은 뭐 굳이 나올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살짝 바다가 보이는, 굳이 나오면 보이는, 방에서는 보이지 않고요. 우선 여기를 2박을 예약을 했어요. 여기는 가격이 34,000원 줬습니다. 하루에 34,000원. 그냥 좁더라도 깨끗한 데 가자 해서 일로 왔고요. 여긴 지금 17층이고요. 저는 원래 좀 현지 분들이 조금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 머물고 싶었는데 그러기에는 아파트가 너무 안 좋아서 하는 수 없이 관광객들이 좀 많은 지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사를 마쳤고 식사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갈비탕이다. 근데 이게 지금 파가 아니라 고수 같은데? 아, 뜨거워. 고수야. 맛있어. 이게 고깃국에 약간 느끼할 수 있는 거를 확 잡아주긴 하네. 아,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밥이 없. 토마토 소스인가? 이게 spicy하게 해달라고 해서 고춧가루만 위에 조금 뿌린 것 같아. 원하면 고춧가루 더 달라고 하면 줄 것 같아. 맛있어. 단순히 토마토 파스타의 토마토 느낌은 아니라 고기 육즙이 쫙 배어있는 느낌? 맛있어. 맛있긴 한데 밥이 없다. <laughs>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는데? 지금 이사 가는 길입니다. 바투미에서만 세 번째 숙소예요. 지금 너무 빨리 체크인하러 와서 청소하고 계세요. 지금 세 번째 숙소 들어왔어요. 바로 옆 건물이에요. 옆 건물인데 평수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훨씬 좋네요. 여기는 27,000원에 했고요. 좀 저렴하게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숙박한 날 그 뒤로 확인을 해보니까 5만 원대 이 정도 되더라고요. TV 있고 의자 있고 탁자 있고, 제일 좋은 게 이거 탁자. 탁자가 큰 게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아, 냉장고는 조그맣게 있고 와인잔이랑 컵, 냄비, 후라이팬, 보울. 그릇이 좋은데? 이부자리, 목걸이 조금, 다리미, 난방, 화장실, 세탁기가 조금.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지? 나 나중에 <laughs> 확인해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드라이어기. 있을 건 다 있는데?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아요. 바다 view이긴 한데 거주하다 보면 이렇게 밖으로 나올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 밖에 어차피 뭐 테이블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사이드로 바다 view, 정면으로는 창문 view. 여기서 이제 일주일을 묵을 예정입니다. 어떻게 살까? 5리터.
Fine.
어떻게 팔아? 이게 고등어야? 얘는 조개인가?
მადლობა.
갈까?
저희는 바투미에서 며칠 머물고 이제 트빌리시로 갈 예정이에요. 원래는 집 근처에 버스표를 끊는 곳이 있어서 갔는데 버스 타는 곳을 물어보니까 여기서 버스를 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 버스 회사 사무실도 있어서 버스표를 끊고 또 타는 곳이 맞는지 혹시만 아니면 안 되니까 그래서 확인차 왔습니다. 저희가 짐이 많아서 사실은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해도 되는데 기차는 큰 캐리어를 싣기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버스가 좀 30인치 캐리어를 싣기가 좀 더 용이해서 굳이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고요. Excuse me, I want to book it. Yes. <laughs> Metro 버스 over there. 우선 여긴 아닌 것 같아. 이 건물은 아니라 다른 건물 같아. 찾았다. From Batumi to Tbilisi. 12 o'clock. Daytime. 40 라리? 확실히 본사라 그런지 여긴 영어를 잘한다. Yes? 아, phone number? 아, 드디어 떠나는구나. 표를 끊으니까 실감난다. 바투미에서 트빌리시 가는 거는 한 사람당 40라리고요. 인터넷으로 예매를 할 수도 있는데 예매하면 16달러라서 아주 미세하게 라리가 <laughs> 조금 더 좋아요. 버스표를 끊었고요. 내일 여기서 바로 앞에서 버스를 타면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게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 버스 정류장 여기라고는 했는데 또 잘못 알려주는 걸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구매한 버스 회사는 메트로인데 트빌리시까지 가는데 하루에 두 대가 있고요. 낮 12시, 밤 12시. 우선은 6시간 30분 걸린다고 나오기는 해요. 뭐 얼마나 걸릴지는 타봐야 알겠지만. <laughs> 기차표를 끊고 바로 맞은편은 해변이에요. 흑해. English 바꾸고 충전을 처음 해보는 거라서 transport card 이건가? Try your card against the reader. 됐다. 이거 맞네. 우선은 여기가 교통비가 너무 심하게 저렴해서 <laughs> 1라리만 충전을 해도 이제 내일 떠나니까 계속 대고 있어야지. 아, 그러네. 이거 올라간다. 이렇게 오래 대고 있어야 되는구나. 됐어. 여기도 버스에서 현금을 받지 않아요. 0.3라리로 되게 저렴하긴 한데 현금을 받지 않아서 꼭 충전은 조금 충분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구매하는 사람이 항상 있어. 많고 적음의 차이지. 또 맥주 사러 왔습니다. 여기 맥주가 진짜 맛있어요. 묵어도 맛있어. 다음 날이 더 맛있어. 어?
Сюда надо заходить, сюда и ака.
아, 따라오라고. 우리를 알아보나? 우리를 알아보고. მადლობა. მადლობა. 아, <laughs> მადლობა.
მოდი, მოდი.
와, 이런데 처음 와봐. 근데 안에 얼마나 자신 있으면, 그지? 깔끔하게 하십니까? 와, 이거 지금 다 대기 중인 병들. 좋아, 입 좀 다물어.
ღვინო.
어?
ვოდკა, ჭაჭა.
아, 보드카 차차.
მინდა, წამოი, წამოი.
차차. 아, 우리 떠나는데. 못 사는데. 아, 있었으면 여기서 샀지. ვინო는 조지아 말로 와인을 뜻하는데 한참 동안 <laughs> 못 알아들었습니다. 아, 차차?
ღვინო.
Beer? 아, 우리 먹으라고?
ვოდკა, ჭაჭა.
보드카 차차. 아, 어? 니? <laughs> 이거 되게 똑같은데.
არა, არა, ღვინო, ღვინო. ამას, იგი იმას, აგი ამას.
ვინო? 이거 어떡하지? <laughs> 응? <laughs> Thank you.
იგი იმას.
<laughs> 아, 저 사람 먹으라고. 그럼 원샷. 어떡해.
저 와인이 최고로 맛있었어요.
응?
다음날 이동하는데 짐이 되더라도 와인을 구입해 가고 싶어서 여쭤봤었는데 판매하시는 술은
이거 맥주 아니야. 이거. What is this?
ღვინო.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휘노?
그냥 사장님이
ღვინო.
휘노, 휘노, 휘노.
집에서 만드신 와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휘노?
ჭაჭა.
응. 아, 근데 이거 맛있네. 비노.
მოდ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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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მოდი.
비노.
다른 술을 판매하시려고 영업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냥
აა.
Thank you.
마셔보라고 권하시는 거더라고요.
I know, that's okay.
აა, რა ჭამე, ჭამე, ჭამე.
That's okay. 이게 아니라 보드카를 먹고 석류 주스를 먹는구나. 장난 아니지? <laughs>
ჭაჭა, ჭაჭა.
아, just one okay. 어, 야, together.
არა, არა.
Together this.
დავაი, დავაი, დავაი.
맥주를 포장해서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었어요.
아. 말해 뭐해. 빨리 먹어봐 이거. 와.
ღვინო ხო?
아예 자리 잡고 앉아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ო.
사장님이 눈이 안 좋으셔서 번역기로 대화를 할 수가 없어서 서로 말이 안 통해서 서로 답답해했어요.
ჩემთან სახლში ხაუს ჩემთან.
쌈이. <laughs>
다음날 12시에 트빌리시 가는 버스는 날리고 사장님이랑 술 마시러 갔습니다.
კორეას გაუმარჯოს.